우리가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어, 골로새서의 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통해서 바울은 그 교회 안에 있는 어, 이단 세력들, 그리고 또 어, 세상의 철학이 그 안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그 광경을 보고 지금 바울은 그 교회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는 거예요. 그는 어떤 반신반인이 아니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의 창조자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교회의 머리이시며 그리고 우리를 위한 거룩한 중보자이시다라는 사실을 바울이 서두에 그렇게 이야기해 놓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은 이제 바울이 왜 그리스도 안에 복음을 전하며 사느냐는 거예요. 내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냐? 골로새 교인들에게 우리가 사는 존재 이유가 뭐냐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과 그리스도의 주권으로 세움받은 그리스도인들, 특별히 사도된 자기를 비롯해서 다른 여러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지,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바울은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에게 맡겨진 주님의 사명, 이 사명을 분명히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명과 사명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함부로 세상의 어떤 이반, 이단의 세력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철학에 빠져서 세상의 기준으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거룩한 목적과 뜻에 의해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특별한 이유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불러주셨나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빗대어 설명하며 골로새 교인들을 교육하고 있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려고 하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이루려 하는 일에 우리가 할 일은 헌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것, 이십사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 괴로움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내 육체에 채우며 삶을 사는 이유는, 내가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사는 존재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성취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루려고 우리의 삶의 거룩한 고난과 헌신을 감내하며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내 생각, 내가 원하는 것, 내 뜻을 쫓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을 이루려고 하시는 그 뜻을 쫓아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생도 고난도 헌신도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에 풍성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골로새서 교인들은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생각, 세상의 철학, 그리고 그럴듯한 이단 세력에 빠져가지고 마치 그것이 옳은 것처럼 말하고 설명하고 삶을 산다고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계획의 목적에 의하여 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은 비밀의 영광에 드러난다는 거예요. 비밀스러운 일이지만 그 비밀스러운 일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에 보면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의 거룩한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이 거룩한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는 이방인들은 어떤 천국의 땔감으로 여길 만큼 아무것도 구원받지 못할 존재라고 여겼는데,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이 비밀의 이야기를 그 속에 감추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의 이야기는 이방인들뿐만이 아니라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야기를 모르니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비밀의 그 구원의 경륜에 우리가 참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로새 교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 뛰어넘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획하신 비밀의 경륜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 비밀의 경륜에 따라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 삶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는 거예요. 또 하나, 지금 사도 바울은 여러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을 찾아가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우리가 신앙인으로 사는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선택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이유는 성도들을 온전히 세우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를 순종하며 전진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를 온전하게 세우는 일에 그 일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이십팔 절 보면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고 주님의 거룩한 비밀의 경륜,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전파하는 이유는 사람을 권하고 지혜로 사람을 가르쳐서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적이 거기에 있어야 되지 다른 것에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세우려 한다라는 말이에요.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한다. 여기서 세운다는 말은 그냥 반드시 잘 키워낸다, 그냥 서게 한다라는 말이 아니라 어디에 서게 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궁극적으로 마지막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건데, 그때 우리와 만났던 믿음의 성도들, 우리와 함께 말씀을 나누었던 그들을 잘 가르치고 양육하여 그 심판대 앞에 온전한 자로 세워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함부로 우리의 생각을 드러내어서 함부로 세상의 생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내 생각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관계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온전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 그들을 섬기고 세워갈 수 있는 일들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마지막 심판대 앞에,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온전한 자다, 칭찬받을 만하다, 잘하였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칭찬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골로새 교인들의 삶을 보면 세상의 이단의 세력에 빠졌고 세상의 철학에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몰라요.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방법으로 자꾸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도 삶의 여정을 들여다보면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고 믿음 안에 산다고 하지만 자꾸 세상적으로 삶을 바꾸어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다시 처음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유를 찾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냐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통해 도대체 무엇을 이루려 하시는지를 찾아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목적은 그 말씀에 조명되어야 하는 거예요. 또 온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이 비밀의 경륜을 깨닫고 이 일을 위해 우리가 헌신하며 삶을 살 때 그때 그 삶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거룩한 마음을 쫓아 하나님의 그 비밀스러운 이야기의 경륜을 우리의 삶의 헌신으로 만들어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삶은 영광스러운 삶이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성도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래요. 성도와의 관계에서 세상에 그냥 빠져 같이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든지 성도를 온전히 세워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온전히 세워가지고 그 심판대 앞에 잘했다, 하나님의 거룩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의 여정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을 한다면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 몸에 채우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삶의 목적이라 한다면 내가 죽는 것도 마다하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삶의 여정을 한번 다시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 우리를 신앙인으로 세우신 이유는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뜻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고, 그 일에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은 하늘의 영광의 삶이 될 것이고, 우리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그 뜻 안에 삶의 삶을 살아내는 삶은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을 온전히 세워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룩한 믿음의 본분을 우리가 깨달아서 특별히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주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이유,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귀한 뜻을 쫓아 우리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름받은 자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시고자 하시는 귀한 사명을 맡은 거룩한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가르쳐 주었던 이 귀한 본분을 깨닫고 삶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루하루 살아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